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하게 되실 에스겔 십오 장에서 십칠 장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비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열매가 없는 포도나무의 가지는 아무데도 쓸모가 없고 다만 불에 던져져 땔감으로 쓰이듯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에서 떠나 악한 행실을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했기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대적하실 것이며 그때에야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범법함으로 인해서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라고 하십니다. 이는 마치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서 땅이 저주를 받았던 것과도 같습니다. 땅이 저주를 받아 황폐해지면 짐승들은 물론이고 사람들의 삶도 고통스럽게 됩니다. 아브라함 이후 긴 세월 동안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여겨졌던 그 가나안 땅이 인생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황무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왜 심판을 받는지에 대해 비유를 들어서 그 자초지종을 설명하십니다. 예루살렘은 태어나자마자 버려져서 전혀 돌봄을 받지 못한 아이와 같았는데 그 아이를 불쌍히 여겨 하나님께서 기르셨다는 것입니다. 버려진 아이와 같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곱게 양육하여 아름다운 처녀와 같이 성장시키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신부에 비유될 정도의 그 특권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음녀에 비유될 정도로 타락하였고 하나님을 떠나 온갖 우상을 숭배하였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그들에게 주신 은과 금과 식물들, 심지어는 자녀들까지도 우상에게 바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회복을 또한 약속하시며 은혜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또 다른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두 마리의 독수리와 포도나무로 각각 애굽과 바벨론과 이스라엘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에 대해 바벨론에 끌려간 자들이 능히 설 것과 바벨론을 배반하여 애굽과 화친한 자는 형통하지 못하리라는 그러한 풀이까지 해주십니다. 하나님과의 맹세를 바벨론으로 끌려간 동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된다면 그 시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등진 이스라엘이 다시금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기억하셔서 통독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 십오 장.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포도나무 곧 삼림 가운데 있는 그 덩굴이 다른 모든 나무에 비해 나은 점이 있느냐? 거기에서 무슨 물건을 만들 목재가 나오느냐? 그것으로 나무못을 만들어서 무슨 물건을 거기에다 걸어둘 수 있느냐? 그것은 땔감으로 불 속에나 던져버릴 것이다. 그 양쪽 끝은 타 없어지고 그 가운데 부분도 그을었는데 그것이 물건을 만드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 포도나무가 온전할 때에도 무슨 물건을 만드는 데 쓰일 수 없었거늘 하물며 그들이 불에 타고 그을었으니 무슨 쓸모가 더 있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삼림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내가 불 속에 땔감으로 던져넣듯이 예루살렘의 주민을 불 속에 던지겠다. 내가 그들을 대적하겠다. 비록 그들이 불 속에서 피하여 나온다 해도 불이 다시 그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그들을 대적하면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그들이 크게 배신하였기 때문에 내가 그 땅을 황무지가 되게 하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에스겔 십육 장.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역겨운 일을 저질렀는지를 알려주어라. 이렇게 말하여 주어라. 나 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두고 말한다. 너의 고향, 네가 태어난 땅은 가나안이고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다. 네가 태어난 것을 말하자면 네가 태어나던 날 아무도 네 탯줄을 잘라주지 않았고 네 몸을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지 않았고 네 몸을 소금으로 문질러주지 않았고 네 몸을 포대기로 감싸주지도 않았다. 이 모든 것 가운데서 한 가지만이라도 너에게 해줄 만큼 너를 불쌍하게 여기고 돌보아준 사람이 없다.
오히려 네가 태어나던 바로 그날에 사람들이 네 목숨을 천하게 여기고 너를 내다가 들판에 버렸다. 그때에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가다가 핏덩이로 버둥거리는 너를 보고 핏덩이로 누워있는 너에게 제발 살아만 달라고 했다. 핏덩이로 누워있는 너에게 제발 살아만 달라고 했다. 그리고서 내가 너를 키워 들의 풀처럼 무성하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 보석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보석처럼 되었고 네 가슴이 뚜렷하고 머리카락도 길게 자랐는데 너는 아직 벌거벗고 있었다. 그때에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가다가 너를 보니 너는 한창 사랑스러운 때였다. 그래서 내가 네 몸 위에 나의 겉옷 자락을 펴서 네 벗은 몸을 가리고 너에게 맹세하고 너와 언약을 맺어서 너는 나의 사람이 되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너를 목욕을 시켜서 네 몸에 묻은 피를 씻어내고 기름을 발라주었다. 수놓은 옷을 네게 입혀주었고 물개 가죽 신을 네게 신겨주고 모시로 네 몸을 감싸주고 비단으로 겉옷을 만들어주었다. 내가 온갖 보물로 너를 장식하여 두 팔에는 팔찌를 끼워주고 목에는 목걸이를 걸어주고 코에는 코걸이를 걸어주고 두 귀에는 귀고리를 달아주고 머리에는 화려한 면류관을 씌워주었다. 이렇게 너는 금과 은으로 장식하고 모시옷과 비단옷과 수놓은 옷을 입었다. 또 너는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으로 만든 음식을 먹어서 아주 아름답게 되고 마침내 왕비처럼 되었다. 네 아름다움 때문에 네 명성이 여러 이방 나라에 퍼져나갔다. 내가 네게 베푼 화려함으로 네 아름다움이 완전하게 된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런데 너는 네 아름다움을 믿고 네 명성을 의지하여 음행을 하였다. 지나가는 남자가 원하기만 하면 누구하고나 음행을 하여 네 이름을 그의 것이 되게 하였다. 너는 네 옷을 가져다가 가지각색의 산당들을 꾸미고 그 위에서 음행을 하였다. 이런 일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너는 내가 네게 준 나의 금과 은으로 만든 장식품들을 가져다가 남자의 형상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들과 음행을 하였다. 너는 수놓은 옷을 가져다가 그 형상들에게 입혀주고 내가 준 기름과 향을 그것들 앞에 가져다 놓았다.
또 너는 내가 너에게 준 음식, 곧 내가 너를 먹여 살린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을 그것들 앞에 가져다 놓고 향기나는 제물로 삼았다. 네가 정말로 그렇게 하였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또 너는 우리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들과 네 딸들을 데려다가 우상들에게 제물로 바쳐 불사르게 하였다. 너의 음욕이 덜 찼느냐? 네가 네 아들 딸마저 제물로 바쳤다. 또 네가 그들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하였다. 너는 핏덩이로 버둥거리던 때와 벌거벗은 몸으로 지내던 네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않고 온갖 역겨운 일과 음행을 저질렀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네게 재앙이 닥친다. 재앙이 닥친다. 네가 그 모든 악행을 저지른 다음에도 너는 길거리마다 네가 올라갈 누각을 짓고 네가 누울 높은 단을 만들었다. 너는 길거리마다 높은 단을 만들어 놓고 네 아름다움을 흉측하게 더럽히고 지나가는 모든 남자에게 네 두 다리를 벌려 음행을 많이 하였다. 너는 이집트 남자들 곧 하체가 큰 이웃나라 남자들과 음행을 하였다. 너는 수도 없이 아주 음란하게 음행을 하여 내 분노를 터뜨렸다. 그러므로 내가 내 손을 펴서 너를 치고 네가 날마다 먹을 양식을 줄이고 또 너를 미워하는 블레셋 여자들 곧 네 추잡한 행실을 보고 역겨워하는 여자들에게 너를 넘겨주어서 마음대로 하게 하였다. 그런데도 너는 음욕이 차지 않아서 아시리아 남자들과 음행을 하였다. 그들과 음행을 한 다음에도 네 음욕이 차지 않아서 너는 저 장사하는 나라 바빌로니아 남자들과 더 많이 음행을 하였다. 그래도 너의 음욕은 차지 않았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네가 방자한 창녀와 똑같이 이 모든 일을 했으면서도 너는 마음이 왜 그렇게 악하냐? 네가 길거리마다 높은 단을 만들어 놓고 길거리마다 누각을 세워놓고 몸을 팔면서도 네가 화대를 받지 않으니 너는 창녀와 같지도 않구나. 너는 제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들과 간통하는 음란한 유부녀로구나. 창녀들은 화대를 받는 법이다. 그러나 너는 네 모든 정부에게 선물을 주어가며 사방에서 불러다가 너와 음행을 하자고 남자들에게 돈까지 주었다. 이렇게 너는 다른 여자들과는 정반대로 음행을 하였다. 정부들이 너를 따라다니는 것도 아니고 네가 몸값을 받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네가 몸값을 주어가면서 음행을 하니 너는 다른 여자들과는 정반대다.
그러므로 창녀야, 너는 나 주의 말을 들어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네가 정부들과 음행을 하고 네 모든 역겨운 우상과 음행을 할 때에 너는 재산을 쏟아붓고 네 벗은 몸을 드러내었다. 너는 온갖 가증한 우상들에게 네 자식들의 피를 바쳤다. 그러므로 네가 함께 즐기던 네 정부들과 네가 좋아하던 모든 남자뿐 아니라 네가 미워하던 남자도 내가 모두 모아서 너를 치게 하겠다. 내가 그들을 사방에서 모아 너를 치게 하고 네 벌거벗은 몸을 드러내놓아 그들이 모두 네 벌거벗은 몸을 보게 하겠다. 그리고 나는 너를 간음을 하고 살인을 한 여인을 재판하듯 재판하며 내 분노와 질투로 네게 살인죄의 벌을 내리겠다. 내가 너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면 그들이 네 누각을 헐고 네 높은 단을 무너뜨릴 것이며 네 옷을 벗겨버리고 네 모든 장식품을 빼앗은 다음에 너를 벌거벗겨 알몸으로 버려둘 것이다. 그들은 너를 대항하여 한 무리를 끌고 와서 너를 돌로 치고 칼로 찔러 죽일 것이다. 그들은 네 집을 불사르고 많은 여인이 보는 앞에서 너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내가 이렇게 네 음행을 끝장내서 네가 다시는 그들에게 선물을 줄 수 없게 하겠다. 그제야 너에 대한 내 분이 풀리고 내 질투가 사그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져서 다시는 화를 내지 않게 될 것이다. 네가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않고 이 모든 일로 내 분노를 터뜨려 놓았으니 나도 네 행실대로 네게 그대로 갚을 것이니 네가 다시는 역겨운 우상을 섬기는 일에다가 음행까지 더하는 일을 하지 못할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사람들마다 너를 비꼬아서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는 속담을 말할 것이다. 네가 바로 남편과 자식들을 미워하던 네 어머니의 딸이며 네가 바로 남편과 자식들을 미워하던 네 언니들의 동생이다. 너희의 어머니는 헷사람이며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그리고 네 언니는 그 딸들을 데리고 북쪽에 사는 사마리아이고 네 동생은 딸들을 데리고 남쪽에 사는 소돔이다. 너는 그들의 행실만을 따라가거나 그들의 역겨운 일들만을 따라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도 오히려 부족한 듯이 네 모든 행실이 그들보다 더 타락하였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네 동생 소돔, 곧 그와 그 딸들은 너와 네 딸들처럼 행동하지는 않았다. 네 동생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다. 소돔과 그의 딸들은 교만하였다. 또 양식이 많아서 배부르고 한가하여 평안하게 살면서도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아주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교만하였으며 내 눈 앞에서 역겨운 일을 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그것을 보고는 그들을 없애버렸다. 사마리아는 네가 저지른 모든 죄의 반만큼도 죄를 짓지 않았다. 네가 그들보다 역겨운 일들을 더 많이 하였기 때문에 네가 저지른 그 온갖 역겨운 일들로 너는 네 언니와 아우의 죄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였다. 네가 네 언니와 아우보다 더 역겨운 죄를 지었으므로 네 언니와 아우가 유리한 판단을 받았으니 너는 마땅한 수치를 당해야 할 것이다. 너 때문에 그들이 의로운 것처럼 보이게 되었다. 네가 이렇게 네 언니와 아우를 의롭게 보이게 하였으니 너도 부끄러운 줄 알아라. 네가 마땅한 수치를 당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다시 잘 살게 해주겠다. 소돔과 그 딸들을 다시 잘 살게 해주고 사마리아와 그 딸들을 다시 잘 살게 해주겠다. 또 내가 그들과 함께 너도 다시 잘 살게 해주겠다. 그제야 너는 네 치욕을 감당하고 네가 저지른 모든 죄를 부끄러운 줄 알게 될 것이다. 네 언니와 아우는 네가 당하는 수치를 보고 자신들이 얼마나 유복한지를 알게 될 것이다. 네 아우 소돔과 그 딸들이 예전 상태로 회복되고 네 언니 사마리아와 그 딸들이 예전 상태로 회복될 때에 너와 네 딸들도 예전 상태로 회복될 것이다. 네가 교만하던 시절에는 네가 네 아우 소돔의 추문을 들을 때에 그를 비웃었다. 그러나 그것은 네 죄악이 드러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다. 오히려 이제는 네가 그들의 놀림감이 되었다. 사방에서 너를 멸시하는 사람들, 곧 에돔의 딸들과 그 모든 이웃이 너를 비웃고 블레셋 딸들이 너를 조롱한다. 네가 음행을 저지르고 또 그처럼 역겨운 일들을 저질렀으니 그 벌을 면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말아라. 나 주의 말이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는 네가 한 맹세를 하찮게 여겨 그 언약을 깼으니 나도 네가 한 것과 똑같이 너에게 하겠다. 그러나 나는 네 젊은 시절에 내가 너와 맺은 언약을 기억해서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겠다. 비록 이것은 너와 나 사이에 세운 언약 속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너보다 더 큰 네 언니와 너보다 작은 네 아우를 모두 내 딸로 삼아주면 너는 네가 저지른 악한 행실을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이렇게 내가 직접 너와 언약을 세우면 그때에야 비로소 너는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내가 이렇게 하는 까닭은 네가 저지른 모든 악한 일을 용서받은 다음에 네가 지난 일들을 기억하고 놀라고 그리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도 열지 못하게 하려는데 있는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에스겔 십칠 장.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비유를 들어 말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큰 독수리 한 마리가 레바논으로 갔다. 큰 날개, 긴 깃, 알록달록한 깃털을 가진 그 독수리는 백향목 끝에 돋은 순을 땄다. 독수리는 그 연한 햇순을 잘라서 상인들의 땅으로 몰고 가서 상인들의 성읍에 놓아두었다. 그리고 그 땅에서 난 씨앗을 가져다가 옥토에 심었다. 시냇가에다가 버드나무를 심듯 물이 많은 시냇가에 그 씨앗을 심었다. 그 씨앗은 싹이 나고 낮게 퍼지며 자라서 무성한 포도나무가 되었다. 그 가지들은 독수리에게로 뻗어 올라갔고 그 뿌리는 땅에 박고 있었다. 그 씨가 포도나무가 되어 가지를 내뻗고 덩굴손을 뻗쳤다. 다른 큰 독수리 한 마리가 나타났다. 날개가 크고 깃이 많은 독수리이다. 그런데 보아라, 이 포도나무가 뿌리를 그 독수리에게로 뻗고 가지도 그 독수리에게로 뻗는 것이 아닌가. 이 포도나무는 새로 태어난 그 독수리를 보고 옥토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물을 대달라고 하였다. 그 포도나무를 옥토 곧 물이 많은 곳에 심은 것은 가지를 뻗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가 되도록 한 것인데 이 모양이 되고 말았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그 포도나무가 무성해질 수 있겠느냐? 그 뿌리가 뽑히지 않겠느냐? 그 열매가 떨어지거나 그 새싹이 말라 죽지 않겠느냐? 그 뿌리를 뽑아버리는 데는 큰 힘이나 많은 군대를 동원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을 심어 놓았지만 무성해질 수가 있겠느냐? 동쪽 열풍이 불어오면 곧 마르지 않겠느냐? 자라던 그 밭에서 말라버리지 않겠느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반역하는 족속에게 이 비유가 무엇을 뜻하는지 알지 못하겠느냐고 물어보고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바빌로니아 왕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왕과 지도자들을 붙잡아 바빌로니아로 끌어갔고 이 나라의 왕족 가운데서 한 사람을 선택하여 그와 언약을 맺고 그에게 맹세를 시킨 다음에 이 나라의 유능한 사람들을 붙잡아갔다. 이것은 바빌로니아가 이 나라를 굴복시켜 독립하지 못하게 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만 명맥을 유지해 나가도록 하려 한 것이다.
그런데도 그는 바빌로니아 왕에게 반역하여 이집트로 사람을 보내서 자기에게 많은 군마와 군인을 파견해달라고 요청하였다. 그가 성공할 수 있겠느냐? 그런 일을 한 사람이 죽음을 피할 수 있겠느냐? 언약을 어긴 사람이 죽음을 피할 수 있겠느냐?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그는 분명히 죽을 것이다. 바빌로니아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워주었는데 그 왕에게 한 맹세를 무시하고 그와 맺은 언약을 깨뜨렸으니 왕의 땅인 바빌로니아에서 그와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많은 사람을 죽이려고 그의 성읍 앞에 흙 언덕을 쌓고 높은 사다리를 세울 때에는 이집트의 바로가 강력한 군사력과 많은 군사로도 전쟁에서 그를 도울 수가 없을 것이다. 그가 맹세를 무시하고 언약을 깨뜨렸다. 그가 언약을 어기고 이런 모든 일을 하였기 때문에 죽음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그는 나의 이름을 두고 한 맹세를 업신여겼으며 나의 이름을 걸고 맺은 언약을 깨뜨렸으므로 내가 벌을 주어서 그 죄를 그의 머리로 돌리겠다. 내가 그물을 쳐서 그를 망으로 올가 바빌로니아로 끌고 가서 거기에서 내가 나를 반역한 그의 반역을 심판하겠다. 그의 모든 군대 가운데서 도망한 사람들은 모두 칼에 쓰러질 것이며 살아남은 사람들은 모두 사방으로 흩어질 것이다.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이렇게 말한 것이 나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백향목 끝에 돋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겠다. 내가 그 나무의 맨 꼭대기에 돋은 어린 가지들 가운데서 연한 가지를 하나 꺾어다가 내가 직접 높이 우뚝 솟은 산 위에 심겠다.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내가 그 가지를 심어 놓으면 거기에서 가지가 뻗어나오고 열매를 맺으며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다. 그때에는 온갖 새들이 그 나무에 깃들이고 온갖 날짐승들이 그 가지 끝에서 보금자리를 만들 것이다. 그때에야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주가 높은 나무는 낮추고 낮은 나무는 높이고 푸른 나무는 시들게 하고 마른 나무는 무성하게 하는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하였으니 내가 그대로 이루겠다.
만약 에스겔이 십육 장 오십구 절로 끝났다면 참으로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육십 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언약의 말씀이 있다는 그 사실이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더불어 맺은 그 언약은 무조건적인 언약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은혜 언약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실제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맺어주신 언약입니다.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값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것도 이와 같습니다. 사람 간에 서로 맺는 그 계약은 서로 서로에게 조건이 있고 그에 대한 대가가 따르지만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언약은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 에스겔 십오 장 십칠 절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대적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지만 그 이유는 하나님만이 그들의 주인이심을 알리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시는 것 같지만 그분의 마음 중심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뜻이 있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어가시고 끝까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위해 때로는 경고도 하시고 매를 들기도 하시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마음은 늘 변함없이 신실하고 인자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때때로 주시는 경고와 매를 드시는 데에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비유하신 버려진 아이가 어떻게 자랐으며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는지 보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님을 아프게 했기 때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뜻과 사랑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